자, 백삼십팔 페이지 일 번 틀린 어휘 찾기 같이 갑시다. 제이티비, 제이티에스비 어린이들. 자, 첫 번째 문장. <clears throat> 어, 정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 심리학적으로, 육체적으로 상당히 괴롭히게 됩니다. 정리를 하지 않는 게 우리들의 마음을 정리하지 않는 게 부정적이니까 어둡게 만들고요. 맞고요. Cloud, obscure의 동의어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접근하기를 어렵게 만들어 버리죠. 우리가 우리 삶에 진짜 무엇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어, 접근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능력을 접근하지 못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자, 그리고요. 앱 잭슨인데요. 어, 나와 한, 이 뭔가 조직하는 사람인데 함께 조직했던 사람이 앱 잭슨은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지 않는 물건을 사는 사람입니까? 당신이 가지고 있지 않는, 당, 당신에게 없는 돈을 가지고 당신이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들에게 인상을 남기고 싶어서 그런 물건을 사는 사람입니까? 어, 라고 질문 던집니다. 즉, 그래서 clutter라는 건 쓸모없는 물건으로서 당신 주변을 채우는 거죠. 아니면 쓸모 의미 없는 행동을 하는 겁니다. Sound familiar? 이 비슷하게 들리나요? 이게 당신 얘기 같나요? 자, 그리고 how disturbing 뒤에 보니까요. Get organized. 이제 organized는 clutter의 반대가 되는 거죠. 다 조직하고 정비하는 겁니다. 야, 여기서 어, 조직하고 정비하고 이 삶을 살아가는 게 당신이 삶의 기본적인 요구사항들을 견뎌낼 수 있고 그뿐만 아니라 더 많은 에너지와 기쁨을 줄 수 있는, 자, 이러한 삶을 사는 게 얼마나 기분 좋지 않을까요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disturbing이 아니라 이번에 긍정적인 의미로서 refreshing이 들어가야 되겠죠. 틀린 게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방식은 어떻습니까? How about a way? 어떤 방식이냐면 음, 당신이 가지고 있는 당신 자신만의 뇌와 상당히 뇌에 쉽게 적응되고 뇌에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이러한 것과 resonate with, match의 동의어입니다. 맞아 들어가고 상호작용해 나아가는 건 어떻습니까? 즉, 뇌에 도움이 되는 걸 해라. 자, we only have. 우리는 어느 일정한 정도의 삶의 힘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정도의 기. 이때 force의 동의어가 지, chi, pran, 에너지가 됩니다. 이 정도의 힘만 있기 때문에 자, 그 가지고 있는 어느 정도 제한된 양의 힘을 이러한 일에, 일을 행하는데 쓰지 않을래요? 왜 안 쓰세요? 즉, 더 왜 쓰세요?
자, pre-wired, 미리 만들어져 있는, 미리 우리 뇌 속에 있는 선천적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천적인 성향에 맞아 들어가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하는데 도대체 제한된 에너지를 왜 쓰십니까? 라는 얘기입니다. clutter하지 마세요. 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어, 에너지를 덜 들이고 그리고 보다 더 많은 영광을 얻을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배울까요? 세미콜론 뒤에 even. 자, 심지어 dare I say, 제가 감히 말합니다. 만족감 그리고 행복감까지 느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 여기에 당신 자신만의 주변을 확실하게 정돈하고 구성해 나아갈 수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자, 이게 당신이 온전하다라는 생각, 즉 장, 당신의 마음과 이 신체 자체가 해를 입지 않고 자, 온전한 상태로 남아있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걸 도와줄 수 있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결국에는 하나의 삶을 이끌 수 있게 해줘요. That is, 그 삶은 뭐냐면 어 이게 무엇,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반응하는 게 아니라 미리 행동하며 목적의식을 갖고 궁극적으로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어, 방식이 있습니다. 이 지문 조직화된, 자, 질서 정연하게 만들어진 삶을 살도록 노력하자가 되겠습니다.